이러니 시간을 맞춰놓고 폭발하게 만들어놨어.
몇 시로 돼 있는데?
22시. 이러니.
이건 또 뭐야?
컴퓨터에 입력돼 있는 시간을 해제해야 돼. 그래야 아이디도 풀 수 있어.
이런. 9시 56분. 도일아, 시간이 없어.
그렇지. 이 컴퓨터 무선 랜이었어. 케이블을 직접 연결하면 될지도 몰라. 됐다. 살아났어.
굉장한데?
이제 시간만 해제하면.
암호를 입력해 주십시오.
정남이!
암호가 틀렸습니다.
채동민이 사랑했던 사람은 대체...
만 열면 자기 자랑만 할 줄 알았지.
뭔지 알았어.
야, 너 지금 뭘 치는 거야?
시간이 해제됐습니다.
하, 무사히 끝난 거야?
아, 이걸로 완전히 끝.